누가 반 유나야, 안녕. 솔로몬은 하나님의 집, 성전을 완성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와요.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 돌판이 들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약속을 항상 기억하고 싶어 했어요. 이어서 성전에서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나팔을 불고 악기를 연주하며 노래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큰 소리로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라고 말이에요. 그렇게 찬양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울려 퍼질 때 하나님의 구름 같은 영광이 그 안에 가득했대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사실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해야 해요. 그럴 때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임하게 될 것이에요. 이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